안녕하세요. 영양이 조화된 건강한 식품을 정직하게 개발하는 기업 헬스웰입니다. 오늘은 마그네슘에 관해 이야기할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마그네슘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건 모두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헌데 대부분의 제품이 정제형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목 넘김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불편함이 있죠. 또한 함유량이 적은 제품의 경우 1일 2정에서 3정 섭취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헬스웰 독일산 마그네슘의 경우 한 포에 마그네슘 400mg와 비타민 B6를 맛있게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주원료와 부원료의 중국산, 일본산 원료를 사용하지 않았으며 부형제인 이산화규소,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HPMC, CMC, CA 등도 무첨가된 제품입니다. 헌데 연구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더군요. 맛이 없다는가, 건강을 위한 제품에 설탕을 넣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제로 슈가이면서 맛있는 마그네슘을 만드는데 오랜 시간 걸린 제품입니다. 자세한 제품의 스펙은 하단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비타민은 무조건 헬스웰이었습니다.